안녕. 저는 오늘 혼자 마라탕을 먹을 거예요.
제가 시켰어요.
같이 먹기로 했잖아.
맞아. 사랑 맛있겠지로. 근데 이거 좀 위험하지 않아? 마라탕
괜찮아요. 빨면 되죠.
다 근데 다 색깔이.
좀, 좀
같은 거 찍었지?
언니 이건 내 거잖아요. 아니 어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아, 반 나누자고?
그냥 봤을 때 아니 아니
아니야.
알았어.
그런 거 말고 그냥 봤을 때 그냥 이 고기는 내
나 그쪽 있으니까
아, 알았어.
거잖아요.
혜연이 거는 여기고.
미안해. 여기서 여기가 안 보였어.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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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네.
여기서 넘어가지 않을게.
여기 <laughs> 너무 안 돼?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넘어가지 않을게.
일독 두 개 내 거라니까?
장난이에요.
오케이.
방금 똑같은 고기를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눈치 싸움.
아, 저 내려놨어요. 저 내려놨 봤잖아요. 네, 맛있게 드세요.
고마워요.
동생한테 줘야지.
맞아요. 아이스크림 좀 미리 시킬게요.
음.
아직도 안 시켰어?
어, 너 걸로 해서 내가 보내줘도 돼?
응. 아니 그냥 이걸로 시켜.
어, 북한의 모찌인데?
<laughs> 아니야.
오, 와우.
아니야.
와우.
그냥 뭐 언니니까.
와, 언니니까. 오, 올.
뭐 언니니까. 응 응.
<laughs> 이쁘죠?
이거 할게.
아 그러네. 언니들 모였네.
어, 그러네.
아, 우리 언니 라인이네.
몰랐네.
우리 어른 라인. 우리 어른이다.
어른이지.
누가 괴롭히면 다 말해.
어른이다. 같이 말아줄게.
우리 <laughs> 아니야.
아, 미안.
나는 혼내줄 거야. 너는?
<laughs> 같이 게임해줘.
게임 해줄 거야?
<laughs> 같이 게임해줄 거야?
나중에.
좋은, 좋은 언니인데?
그니까.
나는 혼내줄 거야.
그럼 저 막고 있으면 언니가 와서 혼내줘야 돼요.
아니, 그럼. 게임하러 가자.
뒤에서 보다가 무서워서.
좀 아팠어.
어, 잠시만. 아니 괜찮아?
뒤에서 보는 게 제일 나빠.
이러고 아유 무섭잖아. 근절 근절.
아니, 오늘 은비 언니 갑자기 쳐다봤는데 너무 하얀 거야. <laughs> 너무 예쁘다고.
그랬어? 그랬어, 우리 누렁이?
<laughs> 언니 이거 그렇죠?
삐졌어요, 혜원이. 원래 잘 삐져요. 제가 맨날 방에서 달래주거든요.
언니가 삐지죠. 은비가 더 잘 삐질 것 같긴 해.
저 완전 안 삐져요.
인정.
그지, 쿠라? 나 완전 안 삐지지?
언니 인정. 아니, 언니 잘 삐져요, 언니.
머리 인정이야.
진짜
나 삐져?
언니 삐져.
진짜요? 우리 웃고 있으면 아 왜 이렇게 하잖아요.
내가? 아, 왜 그래? 웃지 마.
맞아.
아 웃지 마.
아, 이런 거지. 삐지진 않아.
누나는 삐져도 다 이뻐서 오케이 아닌가요? 맞아요.
아, 코야 뭐해?
화장실 갔어요.
<laughs>
그리고 저를 보고 나고야 뭐해라.
아, 미안해.
어, 있었대요.
아, 그게 아니고, 토미야.
희점이 삐졌어요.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고.
아 해다면 삐졌어.
희점이 삐졌어.
이 오래 같이 있었잖아요.
말하면서 쳐다본 거야. 아니, 말하면서 쳐다본 거라니까, 토미야?
아.
있어가지고.
토미가 오래 같이 있었는데 어떻게 그러냐고.
아 자,
또 토미를 삐지겠네요, 제가.
언니는 삐지게 하네, 사람.
그러네요. 제가 뭐 그렇죠.
오늘 삐짐 특집.
삐지지 마. 제목이 뭐야?
삐지지 마.
브이앱 제목이?
오늘 저, 저녁 타임.
저녁 타임.
음흠.
아니, 언니 그거 하기로 했잖아요.
뭐 하기로 했지?
인내숙.
아, 맞아.
다 먹은 거야? 네. 마라부키 재등장. 마라부키.
내일 말아보기가 될 거예요.
내일 마라부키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마라, 맞아.
근데 뭐 그냥 말아보기 되는 거죠.
마라부키 쿨, 쿨해졌네.
음.
알려줄게요.
아, 갔다 올게.
얼, 오키.
잠시만요.
포도알 입장.
시장 포도알 이장장.
Hi.
포도알.
뭐였더라? 뭔가 별명 있었는데.
포, 포도미.
포도미.
어, 귀엽다.
포도미,
포도미.
포도미.
포도미예요.
잘 어울려.
포도미예요.
<laughs>
자, 우리 이제 이동하자.
어디를?
너 내봐.
이제 가도 된대?
예. 이전 어두우면, <laughs> 이전 어두우면 무서울 수도 있잖아. <laughs> 이전 이동하자.
아, 착하시네요.
어쩔 줄 몰라 하는.
언니 일 단계만 깨주세요.
자, 봐.
<laughs> 언니 왜 누워요?
저거 맞으면 떨어져, 바로.
아, 진짜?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아, 제가 일 단계를 깼는데요. 기본이죠.
<laughs> 그냥 맞고 가면 안 돼?
아, 아쉽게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이전 고마워. 진짜 인내가 필요하네.
인내가 필요한 게임이었습니다. IZ*ONE, 저희는 다시 열심히 하러.
안녕.